이런 경우들은 조건부인가 가능성이 매우 높다. 안녕하세요. 회생파산 전문 유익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 진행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조건부 인가가 어떤 경우에 나오는지, 조건부 인가를 피할 수 없는지, 내 상황이 조건부 인가에 해당하는지를 궁금해하셔서 실제 조건부 인가가 나왔던 사례의 특성과 법원에서는 어떤 식으로 조건부 인가 나왔는지 한번 열 가지 사례를 제가 준비해 왔는데 순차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서울에서 진행한 사례이고 월 소득이 백사십만 원인 분이었습니다. 자영업을 폐업하신 직후에 취업하셔서 개인회생을 진행하셨고 연령은 오십오 세이며 이십 년 전에 파산을 한번 하셨던 이력이 있는 분입니다. 그럼 여기서 볼 수 있다시피 취업 후, 취업 직후에 개인회생을 진행하셨으니까 소득 자체가 법원으로서는 변동될 가능성이 있다고 충분히 의심할 수 있는 상황이겠죠. 그래서 조건부인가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신청인은 최근 취업하였고 월 평균 급여가 최저시급에도 못 미쳐서 일반적인 여덟 시간 근로가 아닌 여섯 시간만 근무하고 있어서 소득 증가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 기타 사항란에 해당 있음 표시하고 변제 계획안을 작성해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최근 취업으로 소득이 불명한 경우, 그리고 최저임금보다 미달되는 소득을 벌고 있기 때문에 조건부인가가 나왔다라고 볼 수 있고, 두 번째 사례인데요. 이분은 서울에서 또 진행하셨던 분이고 월 소득은 실수령 이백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직전 소득이 사백이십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면 직전 직장에서 벌던 소득 대비 소득이 절반으로 줄어든 상황이겠죠. 그리고 당연히 취업하신 지도 얼마 안 된 최근 취업일 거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사기 피해를 당해서 개인회생을 진행하시게 됐고 연령은 삼십 대인데, 그러면 왜 이렇게 소득이 급격하게 줄었고 직장을 이직하게 됐냐? 당연히 이유는 있었습니다. 이제 직장 동료들한테도 빌린 돈이 많으셔서 불가피하게 퇴사를 하시고 다른 직장으로 이직하셔서 개인회생을 진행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이 경우에 법원은 이런 보정권고를 내립니다. 최근 삼 년간 소득금액에 비해서 최근 수입이 급감하였다. 이십사 년도 이전 직장에서 근로소득은 연봉이 육천만 원이니까 사백, 월 소득이 사백만 원이 넘었었죠. 그런데 지금은 이백만 원이라고 소득을 주장을 하니까 인가결정인은 다음 해부터 매년 연금 산정력, 가입내역 확인서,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급여명세서, 소득금액증명원, 지방세 세목별 과세증명서 자료들 등을 이제 소득을 신고해야 된다. 그리고 소득이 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경우에 십오 퍼센트를 초과하여 증가한 소득을 가용소득에 반영해서 변제계획 변경 신청을 하여야 된다 라는 보정이 나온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례는 이분도 마찬가지로 서울 진행 사례이고 월소득이 백오십팔만 원이셨습니다. 그런데 이분도 직전 직장에서는 소득이 월 이백육십만 원, 거의 한 백만 원이 줄었죠. 그럼 이직 사유는 무엇이냐? 이분께서는 이제 배우자님께서 큰 질병에 걸리셔서 불가피하게 옆에서 간호를 해야 되기 때문에 퇴사를 하신 거고, 채무자분 연령도 육십삼 세로 고령이셨습니다. 근로소득은 이백육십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으로 절반 이상 줄었는데 국민연금도 수령하고 계셨기 때문에 합산해서 백오십팔만 원으로 진행을 한 겁니다. 향후 직업이 변경, 이직하거나 소득이 증가할 경우에는 변제계획안 수정해서 내고 소득에 관한 자료 내라. 만약에 일 회라도 지체하거나 안 내면 개인회생 절차 폐지한다라는 조건부 인가가 나온 사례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사례는 서울에서 진행하신 월소득 이백육십만 원 전세사기 피해자이신데, 전세사기 피해자 같은 경우에는 전세사기라고는 하지만 사기 가해자, 임대인으로부터 전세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조건부 인가가 필수적으로 붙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나오냐? 임차보증금 관련 재산신고 및 변제계획 변경신청 의무를 기재하라 라고 나오고, 여기 변제계획안 란에 임차보증금 관련 재산신고, 변제계획 변경신청 의무를 기재해서 보증금이 얼마인지, 최우선 변제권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기재하도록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경매 진행 중인지, 전세보증 반환 보증이 되어 있는지, 민사사건은 진행 중인지를 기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부 부분만 제가 가져왔는데, 받은 경우 보증금을 반환받거나 보험금이나 뭐 보상 배상금 받은 경우 법원에 신고해야 된다 라는 거고, 지급받아서 청산가치가 늘어나면 재산 목록을 변경해서 제출하고 변제 계획도 변경해야 된다. 만약에 돈을 돌려받았는데, 보증금을 돌려받았는데 허위나 뭐 불성실하게 하면 폐지될 수 있다, 아니면 면책이 불허될 수 있다 라고 기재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사례도 서울에서 진행된 사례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코인 투자 사기로 개인회생 해서 피해액이 일억 원이신데, 이 경우는 일억 원 피해 금액을 가해자로부터 다시 돌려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조건부 인가가 나왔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채무자는 텔레그램 투자 사기를 신고할 수사가 진행 중인데 현재까지 뭐 민형사 사건 경과를 객관적인 자료를 첨부하여 법원에 신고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돈을 받게 되면 또 법원에 신고하라는 거고, 그 다음에 돈을 받아서 청산가치의 변경이 있게 되는 경우에는 변제 계획안도 바꾸어서 내라는 거고, 마찬가지로 불성실하게 하는 경우에는 면책이 안 되거나 폐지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 사례는 전 배우자에게 양육비를 지급하시는 경우인데, 이 경우에도 이제 조건부로 양육비 지급에 관한 자료를 신고하도록 조건부 인가가 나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채권자 집회 기일 오 일 전까지 배우자에게 양육비 지급 내역을 제출하도록 해라. 만약에 안 내면 폐지된다 라고 이런 식으로 조건부 인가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서울을 위주로 알아봤는데 다른 법원들은 어떻게 나오는지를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 부산 같은 경우는 이분도 최근 취업입니다. 그리고 도박빚으로 진행하시게 된 건데, 이 신청 직전 최근 취업한 경우다. 아래 사항을 보정을 하고 기타 사항란에 해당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조건부 인가죠. 그래서 이직 신고해라. 이직하게 되면 법원에 신고를 하고 소득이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경우에는 자료를 제출하고 변제계획안도 이제 변경을 해야 된다. 만약에 게을리한 경우에는 절차가 폐지된다 라는 보정이 나옵니다. 결국엔 부산의 경우에도 최근 취업자는 뭐 어느 법원을 막론하고 조건부 인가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다음에 대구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취업하셨고 이분 같은 경우는 직전 소득이 월 사백만 원이었는데 이백만 원으로 이제 줄어든 경우고, 계약이 종료되어서 퇴사하셨지만 어쨌든 소득이 큰 폭으로 감소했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개인회생 신청이 임박한 시점에 취업을 했고 과거에 경험이 없는 직종에 취업을 했으니 개인회생을 앞두고 고의적으로 소득이 낮춘 가능성이 높다라고 본 거죠. 그러니까 이제 변제계획안 기타 사항란에 조건부 인가를 거는데 소득 및 이직을 신고하라. 매년 최근 일 년간의 소득 증명하는 서류들을 내라 라는 거고, 직장을 변경하거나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경우에도 법원에 신고해야 되고, 소득이 삼십만 원 이상 증가한 경우에는 변제계획안을 수정해서 변제금을 더 올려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사례로 인천의 사례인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자영업을 폐업하신 직후에 이제 삼 개월 전에 취업을 하셔서 진행을 하신 케이스입니다. 마찬가지로 최근 취업이기 때문에 조건부 인가가 나왔고, 특히나 인천 법원 같은 경우에는 조건부 인가를 굉장히 많이 내리는 법원이기 때문에 최근 취업이라고 하면 뭐 무조건 조건부 인가가 나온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인 겁니다. 그래서 변제계획안 관련하여 급여 상승하거나 직장 변경, 사업자 등록하는 경우에는 신고하라 라는 거고, 급여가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거나 뭐 변경하는 경우에는 자료를 제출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열 번째인데 광주에서 이제 진행하신 분인데 최근 취업입니다. 이분도 일 개월 전에 하셨고 뭐 도박으로 하셨는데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또 조건부 인가에 관한 사항이 나왔는데, 이분은 소득에 관한 거는 내라고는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다만 재산 목록을 제출해라. 그래서 변제계획 인가결정 면책결정 시까지 재산 목록을 제출하는 조건부 인가가 나왔다. 그래서 결국엔 최근 취업이라든지 소득 증가 가능성, 소득이 불분명하다, 아니면 직전에 소득을 급감했다, 이런 경우들은 조건부 인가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를 이제 확인하실 수 있고, 법원에서도 보정 권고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예시를 통해서 보여드렸기 때문에 본인의 상황이 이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체크하셔서 사건 진행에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